하나님, 오늘도 호흡 주셔서 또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아버지, 간밤 지난밤도 평안한 잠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 앞에서, 주님 눈앞에서 살아가는 마음으로 우리 오늘 하루도 살아가겠습니다. 하나님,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한날을 또 힘차게 살아가겠습니다. 주님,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님, 그 예수님을 생각할 때 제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더 인내하며 살아가야 될 것을 다짐합니다. 하나님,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악한 사탄 마귀 이 더러운 악한 영에 휘둘리지 않고 예수 이름으로 붙들고 승리하는 한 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도 선포합니다. 우리의 하음 선포하는 은사자님들 모두 악한 영에서 해방되고 주님이 주신 그 시간들을 주님 기쁨에 살아드리는 그런 일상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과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 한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방클 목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애쓰시는 그 은혜에 또 감사드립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